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교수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잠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10월 달에 이렇게 저점을 찍었죠. 이 하락세를 면치 못하다가 저점을 찍고 이 11월 달부터 주가가 좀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전체적으로 주식시장이 조금 더 살아나면서 이런 식으로 두산에너빌리티도 이 대형주에 걸맞게 상당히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었습니다. 특히나 외인과 기관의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를 펴나가면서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상당히 조금 개인적으로 매매하기 어려운 종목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저희는 두산에너빌리티는 외국인이나 기관처럼 장기에 걸쳐서 매집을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단기에 걸쳐서 이렇게 저점을 좀 잡아서 여러분들께 이 단기라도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기회를 또 제공해 드렸고, 그리고 이런 타점 등을 통해서 앞으로 이런 고점을 뚫고 장기적으로 상승하는 추세 속에서도 우리가 계속 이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이 저점에서의 타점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물론 타점 정보는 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모두 전달해 드렸고요. 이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으로서 두산에너빌리티를 소개를 해드렸을 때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이런 저점, 타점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고, 그리고 언제 매수를 해서 언제 매도하는 것이 올바른 이 매매 전략인지 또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가지고 저희가 이 저점에서 이 타점을 잡아드리는 것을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시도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뿐만 아니라 제가 또 많은 이 추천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런 추천 종목들의 타점 정보들 제가 모두 무료 정보방 통해서 드리고 있고, 이 수익 내역들, 그리고 언제 타점을 잡아서 어떤 재료들 때문에 이 매매를 하게 됐는지 이런 내용들 모두 제 영상 중후반부에 나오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이런 내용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요, 지난 정권에서 이 원전 비중을 줄이겠다라고 했지만 이번 정부 들어서 이 10차 전력수급 기본 계획을 통해서 원전을 비중을 2030년, 36년 계속해서 30% 이상씩 높여가기로 확정을 했어요. 자, 결국 이렇게 되면요, 앞으로 서울시라든가 아니면은 우리가 정부 정책적으로 핵심을 육성하는 사업이 이 단지가 만들어지는 도시의 경우는 이 전력 수요량이 상당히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국내에서도 이 추가적인 원전 건설에 대한 필요성이 생겼고, 그래서 이 정부 쪽에서 이 신한울 3, 4호기 이후에 또 새로운 원전에 대해서 이 건설을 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현재 이 신한울 3, 4호기 공사조차도 이 주설비 쪽, 주기기 쪽을 두산에너빌리티가 모두 다 공사를 수주를 했고, 이 규모 자체가 국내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2조 8천억 원 정도의 수주를 했다라고 하죠. 그래서 400메가와트급짜리 원자력 발전소 한 기당 한 1조 3천억 원에서 1조 5천억 원 정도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또 이제 대형 원전에 대해서는 내년에 뭐 폴란드나 뭐 체코 쪽에 관련해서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이 또 남아있기 때문에 또 그것과 관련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원전 관련해서 주가가 이 상승할 이유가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외국인이 계속 시간이 지날수록 원전의 가치를 조금 더 높게 평가하고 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원전뿐만 아니라 뭐 풍력이라든가 뭐 가스 터빈들, 그리고 2차전지 재활용 사업까지 해서 수많은 에너지 관련 사업들에 연관이 되어 있고, 그 말은 결국 파이프라인이 상당히 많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 사업을 다각화했기 때문에 이것들과 관련해서도 주가를 올릴 만한 요소가 상당히 많다라고 이제 기관이나 외국인이 인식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대량의 자금을 가지고 앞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겠다라는 관점을 가진 이런 이 큰 손들은 당연히 지금 저점이라고 평가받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를 모아가는 것이 당연한 이야기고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최소한 이 저점이라도 타점을 잡아서 이 수익을 내는 게 합리적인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무료 정보방에 이 추천 종목, 특히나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종목들 이 타점을 저점에서 잡아서 여러분들께 모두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는 거고요. 자, 그리고 개인 매매 하시는 분들도 보시면은 이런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이런 종목들 워낙에 많은 재료들이 있고 많은 기사들이 쏟아지기 때문에 실제로 어떤 재료들을 통해서 내가 매매를 해야지 이 주가가 확실하게 올라가는지 대해 좀 애매하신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저희 같은 경우는 탐방을 주로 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 탐방 정보들을 저희가 입수한 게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이 탐방 정보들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작성한 이 보고서 자료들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들은 저희가 직접 작성한 자료들, 그리고 저희가 직접 입수한 자료들이기 때문에 이런 자료들 시중에서 구하기 힘든 건 사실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자료들을 통해서 매매를 하시면은 충분히 여러분 지금의 수익보다 더 많은 수익을 거두실 수 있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요 제 번호로요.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으신 종목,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하고자 하시는 종목, 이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뭐 예를 들면 두산에너빌리티다. 그럼 두산에너빌리티라고 문자를 주시면 되겠죠. 문자를 주시면 저희가 입수한 이 탐방 정보와 이 보고서 정보들 모두 다 여러분들께 나눠드릴 거고요. 개인 카톡으로 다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료 정보방에서는 저희가 이 타점 정보를 다 드리고 있어요. 매수, 매도, 타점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 무료 정보방은 단체 카톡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카톡방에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이 타점 정보를 모두 드리고 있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뿐만 아니라 많은 추천 종목에 대해서 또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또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이 상당히 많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 무료 정보방에도 많이 참여를 해주셔서 이 타점 정보를 통해서 수익 나는 기회도 잡아보시고요. 그리고 관심 있으신 종목명도 보내셔가지고 이 탐방 정보나 보고서 정보 받아가셔서 이 개인 계좌에 이 수익이 꾸준하게 늘어날 수 있는 또 그런 기회도 잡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 무료 정보방 이 참여를 위해서는요, 여러분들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무료 정보방 이 참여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링크를 클릭하셔서 무료 정보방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이제 여러분들께 종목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 그리고 이 등락률 상위 종목들, 모두 다 100여 개 이상의 종목을 매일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100여 개 이상 종목들 중에서 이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그 재료를 가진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종목들과 또 주가를 올릴 만한 재료들 모두 다 이 선별을 해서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종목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이런 종목 이외에도 여러분들께 이 계좌의 수익을 가져다 줄 만한 이런 대박 종목들에 대한 이 추천도 저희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추천 종목들을 통해서 충분히 여러분들께 수익을 내실 수 있다는 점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이제 공개하지 못한 이런 수익 나는 타점에 대한 것들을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전에 이제 저희가 이 제공해 드렸던 타점 정보들을 보시면은 아주 짧은 기간입니다. 짧은 기간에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과 이 비중 정보를 모두 다 말씀을 드려가지고요. 짧은 기간에도 이 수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매매 이 타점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렸어요. 자, 이런 식으로 수익에 관련된 매매 타점도 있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또 장기적인 투자 측면에서도 원하시는 분들은 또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장기 투자 관점에서의 모아가는 형식의 이 매매 전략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이 100명 선착순 입장 가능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무료 정보방을 여러분들께 이제 공개를 하겠고요. 이 상세한 종목 정보와 그리고 이 대박 종목 추천 그리고 수익 나는 타점까지 제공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이 상단에 보시는 제 번호로요, 제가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리고 있는 종목명 또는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는 저희가 무료 정보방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를 여러분들께 모두 보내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무료 정보방에 참여를 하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정보들 모두 다 받아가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무엇보다도 저희 이 무료 정보방 모두 다 이 카카오톡을 기반으로 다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자유롭게 이 궁금한 점이 생기셨을 때 언제든 이 질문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질문 많이 해주시면요, 저희도 성심성의껏 여러분 질문에 답변을 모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도요, 저희가 드리는 이런 정보들을 통해서 한 번씩 수익이 나셨을 때 이 수익 인증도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에서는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종목 그리고 추천 종목의 매수 매도 타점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잡아드린 타점을 잘 따라만 오시면 어렵지 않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고요.
주요 몇 종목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살펴본 종목은 LS전선 아시아예요. 자, LS전선 아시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10월 달에 주식시장이 워낙 좋지가 않았었는데, 자, 10월 달에 들어서 해저 케이블 관련 사업을 수주한다는 소식과 함께 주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때부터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많이 말씀드렸었어요. 대표적으로 10월 22일과 그리고 11월 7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고, 자, 이때 이후로 해서 저희 무료 정보방에 오셨던 분들은 제가 잡아드렸던 타점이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그 타점을 통해서 저와 함께 매수 매도를 하셨고, 저희가 급등하는 순간마다 매도 사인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누적 수익률 50% 이상을 달성하실 수가 있으셨어요. 자, 지금도 LS전선 아시아 장기적인 재료가 계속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자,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올 때마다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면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알테오젠입니다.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제가 9월달, 9월 26일에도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렸고, 그리고 11월 1일에도 소개를 시켜 드렸었죠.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이제 머크에서 인수를 한다, 그리고 기술력이 상당히 좋은 기업이다 라는 어떤 소식들 때문에 주가 급등하는 모습을 이 9월달부터 보여줬었습니다. 자, 그래서 알테오젠이 이제 바이오 종목의 대장주로서 주가가 상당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역시나 공매도 세력이 붙었던 이날조차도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 관점으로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린 어떤 즈음에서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급등하는 순간마다 저희가 단타로 대응을 하면서 이 누적 수익률 40% 이상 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전고점을 뚫는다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전고점 뚫고 올라가는 순간까지도 저희가 꾸준히 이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 알테오젠은 앞으로도 소멸되지 않은 재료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도 계속 지켜보고 있고요. 자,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관점에서 저희가 적절하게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 나오게 되면 적극적으로 또 저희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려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HPSP입니다. 자, 반도체 관련해서 이 관련 종목들이 2023년도 들어서 계속해서 우상향 추세였다는 거 여러분들 모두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제가 영상으로는 11월 달, 11월 13일과 11월 18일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고, 이미 많이 올라와 있는 주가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기에 상당히 망설여지실 수가 있었지만, 워낙에 재료가 좋고 앞으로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매도 타점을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다음에 무료 정보 방에서 모두 소개시켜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후에 11월 말부터 12월 초까지 해서 상당히 급등세가 나왔었고, 저희가 누적 수익률 40%를 달성할 수가 있었죠. 자, HPSP 같은 경우는 앞으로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갈 거라고 저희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명확하게 재료가 살아있고 그리고 저희가 적정하게 매수할 수 있는 매수 가격대까지 내려온다면은 다시 한번 더 재차 매수 타점을 잡아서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위메이드입니다. 자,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11월 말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소개를 드렸었어요. 이미 한 차례 이 급등이 있었던 순간이 있었고, 위메이드는 제가 1년 전부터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이 위믹스 코인 관련해서 이 상당히 많은 좋은 재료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앞으로 지속적으로 지켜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거래량이 많이 들어온 시점을 택해서 이 급등 이후에 눌림목을 적극적으로 저희가 이 공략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영상에서도 제가 이 조만간 다가올 반등 시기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자, 이 이후에 급등이 나오면서 저희가 또 큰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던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누적 수익률은 40% 이상을 달성을 했고요. 자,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이 위믹스 플레이의 중동 진출과 함께 상당히 많은 재료들이 아직 남아있고 계속해서 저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말씀드릴 종목은 한미반도체고요. 자, 한미반도체 역시나 반도체 관련 업종으로서 2023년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추세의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한미반도체는 후공정 업체들 중에 글로벌 1위 기업입니다. 자, 그래서 10월 달에 주식시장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한미반도체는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약간은 높은 위치의 주식 타점이지만 저희가 이런 눌림목 타점들, 눌림목 순간마다 여러분들께 영상으로서 말씀드렸고 또 여러분들께 타점으로도 소개를 시켜드렸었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반도체 가격도 계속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 고대역폭 메모리 AI 반도체라고 하죠. HBM의 수요도 계속 늘어남에 따라서 한미반도체 계속해서 관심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희가 달성했던 누적 수익률은 30% 이상이고요. 자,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면서 저희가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말씀드릴 종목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제가 이제 개인 채널, 저희 주교수의 주도주 채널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10월 말부터, 자, 그러니까 이렇게 눌림목이 발생했던 순간부터 해서 제가 영상으로서 여러 번 소개시켜 드렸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제가 10월 26일과 11월 11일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렸고, 시점이 이때입니다. 눌림목의 저점 부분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타점도 여러분들께 다 말씀드렸었죠. 자, 그래서 1차 급등과 그리고 2차 급등 시에 저희가 모두 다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 누적 수익률은 30%를 달성을 했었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 국내 로봇 종목 가운데에서 대장주에 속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고요. 자, 앞으로 이제 삼성의 인수와 관련된 이런 이슈가 또 있고, 그리고 로봇 섹터가 이제 세계적으로 관심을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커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속적으로 제가 관심을 가지면서 이 적당한 시기에 매수 타점이 왔었을 때 또 공략을 해서 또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게 또 타점을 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볼 종목은 이 에코프로 BM이고요. 자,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는 2023년도 중순에 상당히 고점을 많이 찍었었죠. 그리고 그 당시에 저희가 이제 부분 이 매도를 통해서 어느 정도 수익을 실현을 하고요. 계속해서 하락 추세에 접어들었던 2차전지 섹터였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섹터에서 대장주 역할을 했던 에코프로 BM이었죠. 자, 하지만 주식시장이 10월 달에 이제 바닥을 찍었고요. 이 11월을 맞이하는 즈음에 해서 이 에코프로 BM의 이 상승 가능성을 저희가 분석력으로 알아냈습니다. 자, 그리고 공매도 금지 조항, 이 법안이 시행됨에 따라서 에코프로비엠이 어느 정도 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예측을 했었죠. 자, 그래서 저희가 영상을 10월 말부터 해서 적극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고, 이 반등 시에 저희가 어느 정도 매도하는 관점으로 접근하고 또 추가적으로 매수 타점까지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자, 누적적으로 저희가 이 30% 수익률을 달성했고요. 자, 앞으로도 계속해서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2차전지 섹터가 이제 하락 추세에 접어들었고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저희가 매매 관점에서는 어디까지나 이 저점 매수 전략으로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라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저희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면서 적정한 매수 매도 타점이 온다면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말씀드릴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원전 부흥기에 접어들었을 때 상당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하지만 그 이후에 이 횡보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줬었어요. 하지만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과정에서도 저희가 이 저점을 잡아서 여러분들께 어느 정도 차익 실현하실 수 있는 타점을 말씀드렸었죠. 자, 10월 말에 역시 두산에너빌리티도 저점을 찍으면서 다시 한번 더 반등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겠다라고 저희가 분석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도 10월 30일에 그리고 11월 13일에 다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께 적절하게 저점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반등하실 때 수익 내실 수 있게 다 안내를 해드렸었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요, 원전뿐만 아니라 이 친환경 에너지 관련해서 계속해서 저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그래서 앞으로도 뭐 장기도 그렇고요, 단기도 그렇고 모든 관점에 저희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겠고, 저희가 계속해서 관심 지켜보고 있고, 그리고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이 두산에너빌리티 적정한 매수 타점이 생겼을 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서, 자, 이전에 저희가 누적 수익률 30% 냈던 것처럼 이보다 더 큰 수익률도 달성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